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오늘은 일찍 일하러 갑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반. 오늘 아침 8시 반에 84명 예약이 잡혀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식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유, 힘들다. 제가 5년 장사하면서 처음으로 <laughs> 저희 영업시간이 아닌 이런 특별한 시간에 따로 저희 식당 전체를 빌려드리는 거는 처음이에요. 84명이다 보니까 거의 평일 하루 매출 절반을 차지하는 인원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좀 거절하기 힘들어가지고 예전에 제가 가이드 할 때부터 좀 알던 교민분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번에 처음으로 영업시간 아닌 시간에 손님을 받게 됐습니다. 자, 저희 주차장 보이세요? 저희 주차장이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원래 같으면 차가 3대 서 있어야 되죠? 트럭 2대랑 제 차 1대가 있어야 되는데 캔디스가 지금 아침 일찍 학교 바래다 주려고 일단 출발을 했고요. 니뇨 같은 경우에는 칼본시장에 해산물 사러 왔고요. 차가 지금 다 빠져 있어요. 보통 이렇게 저희는 아침 일찍부터 오피스를 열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식당은 11시 반에 열지만 저희 생활 리듬 자체가 아침 7시에 맞춰져 있어가지고 아침이 더 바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일단 지금 캔디스가 제가 화장실 간 사이에 애들 학교 바래다 주러 갔는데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아마 등교 시간에 차량이 다 몰리다 보니까 같이 왔을 거예요. 저는 이미 예상했거든요. 아침에 직원들이 얼마나 늦는지 요거 확인하려고 그랬거든요. 참고로 오늘 일하는 직원들은 월요일날 휴무인 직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4시간 일을 하면 8시간의 수당을 챙겨준다고 하고 4시간만 아침에 근무를 해달라고 각 지점 1, 2, 5호점 월요일 휴무자들을 다 불렀습니다. <laughs> 왜냐면 근무자들은 11시부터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침 8시부터 11시까지 3시간인데 오프닝까지 준비해주면은 한 4시간? 한 3시간 반 정도 일을 하면 이제 오늘 월요일 조들이 출근을 하겠죠. 그러면 바톤 터치 해가지고 정상적인 영업을 이어나가게끔 하려고 각 매장 월요일 휴무자들을 싹 모아가지고 아침 8시 반에 손님을 받으려고 합니다. 월요일 근무자들도 한 3시간, 4시간 와가지고 일하고 하루 일당 받아가고 휴무는 휴무대로 즐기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 직원들이 흔쾌히 동의를 해줬죠. 저희 직원들 진짜 착하죠. 평소 자기 생활 리듬이 아니다 보니까 빠지는 직원들이 있을 겁니다. 넉넉하게 직원들을 불렀거든요. 사실 아침에 80명 정도면 직원 10명이면 충분히 핸들링 되는데 15명 정도를 불렀던 것 같아요. 4명 정도는 빠질 거라 예상하고 15명을 불렀는데 얼마나 직원들이 출근했는지 가서 보고 다른 지점에서 모아온 용병들이라 팀워크가 얼마나 맞는지 이런 것도 좀 체크를 하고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캔디스 오면 가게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오네요, 캔디스. 운동 삼아 살살 걸어가죠. 늦을 것 같은데 게이트까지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게이트까지 걸어 나가면 오늘 하루 또 산책하는 기분 날 겁니다. 저희 village 예쁘죠? 그래도 탈람반에서는 조금 좋은 village예요. 저도 여기 땅 사고 싶은데 비싸가지고 못 사고 있습니다. 돈 벌어서 여기 village는 집을 못 줘도 여기 옆에 조금 싼 village 있거든요. 거기에는 집을 좀 짓고 싶습니다.
아, 요 집이 나와 있던데 요 너무 비싸요. 30 million 페소. 30 million 페소면 얼마냐? 7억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오래된 village라서요. 새 집도 있지만 오래된 집도 많습니다. 전에 살던 메트로폴리스는 중산층의 village였다면 여기는 중산층과 부자 사람들 이렇게 섞여 가지고 있는 village예요. 이거보다 더 좋은 village도 있습니다. 훨씬 더 비싼 village. 근데 거기는 제 인생 마지막 목표라 생각하고 좀 한 10년 뒤를 목표로 제가 거기 이사 가는 거를 꿈꾸고 있습니다. 아, 깔끔하게 집 잘 져놨다. 멋있다. 입구까지 살살 걸어가서 캔디스 만나도록 할게요.
Oh.
디스야, 어디야?
Ay, ginawa ko. Grabe trapika.
맞다.
Oh, grabe mo ba?
어떻게?
You kanang walk na lang going to gate guard house.
Already got house.
Oh, na kas guard house?
어.
Kasi nataya. I'm here kanang barbecue before ba? Theo Richard barbecue. That side.
맞다. 어떻게?
Or you go first. You can try taxi.
나.
Same raman gyapon.
어.
You go first. Same. You will wait for me. Same.
Already gate.
Oh, anyway, taxi will not fly. Better you sakay motorcycle and go.
나.
You really in hurry ba? Now, very tight, all cars.
어떡하지?
Oh, lagi, two road, they close. Going Cebu City, very traffic. Ateliti also, they just arrived. Kanang, I think Denmark stay in restaurant. In stock room ba?
아.
No going home.
아까 유튜브 컨셉 today who's late, who's kanang absent, but I'm the one absent.
<laughs>
어때?
Wala man, I think it's all naa already.
어.
And table already set up.
No one absent.
I think no one absent. I will check.
아, Sir Choi and Ma'am Choi.
Ah, Sir Choi and Ma'am Choi only absent.
Grabe, oy, dali, oy.
Lagi, kiatay, makani eh.
<laughs> 알았어.
Ah.
여기서 걸어서 캔디스 찾아갈 수 있을 정도로 가까이 있는데 거기서부터 하굣길 차 막히면 엄청날 겁니다. 아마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직원들 체크 하려다가 나만 못 가게 생겼습니다. 아, 오토바이 타고 갈까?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지 않으면 도착 못 할 것 같아요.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겠다. 디스야, very traffic. Ako sakay motor
Oh, you sakay motor. I will just follow you there.
아. 우리 직원이다. Okay ra. Asa trabaho?
Angel's Pizza.
아, Angel's Pizza.
Oh. Kala mo siya kuya na?
아, Sunny Hills.
Ah, musta? Congrats, sir.
아, 야.
<laughs> Amo ka, sakay ka jeep?
아, no, motor.
Ah, resign ko, Angel Pizza na ako di mo.
Traffic. 아이.
아, <laughs> 피자집 그만두고 우리 집 다시 온대. 아얄라.
How much?
One peso. 아, how much? Grabe 150. Uy, kadool diri.
Traffic man, sir. Traffic sir.
Pangyuan ay ako ni amo sa una.
어. Sige, 150 na lang.
Ah, sige lang.
아이고, 150페소 주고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됩니다. 오토바이 타는 것보다 더 힘든 게 이 헬멧 쓰는 거예요. 헬멧 찝찝해가지고, 아, 쓰기 싫은데. 여튼 갑니다. 저 직원은 캔디스랑 사촌지간이고요. 예전에 트럭이 고바위에서 이제 언덕길에서 굴러 떨어지면서 집을 덮쳐가지고 저 유튜브 하기 전에 아들을 잃었던 직원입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까지 겪어가면서도 일도 안 그만두고 저랑 같이 일을 하다가 그 아들 사망 보상금 받고 이제 일을 그만뒀다가 바랑가이 쪽에서 일을 하다가 지금 엔젤스 피자 쪽으로 가가지고 일을 하고 있네요. 자식이 5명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었는데 그래도 4명의 자식을 보고 슬픔도 허락을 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그런 직원입니다. 4명의 자식을 부양하기 위해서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픈데 한 달도 못 쉬고 다시 저희 가게 와가지고 일을 했던 그런 직원이에요. 농담으로 가게 다시 돌아오고 싶다고 하는데 <laughs> 캐셔를 잘합니다. 그래서 돌아와주면 저야 좋은데 진심인지 아닌지 저도 알지를 못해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정말로 일자리가 필요하면 연락이 오겠죠. 아, 오토바이 오랜만에 탄다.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간지럽지? 아씨, 오토바이 타는 건 진짜, 아, 이 헬멧이 진짜 극악이네. 이 토큰 안 했다고 또 야단 맞겠다. 찝찝해서 못하겠어요. 근데 지금 시속 10km도 안 달리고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뛰어내릴 수 있을 정도의 시속입니다. 예전에 필리핀을 풍자했던 그런 포스팅이 기억이 나네요. 비행기 타고 마닐라까지 가는 시간보다 탈람반에서 세부 아얄라까지 바로 옆 동네인데 여기까지 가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라는 풍자인데, 저는 이 시간에 나와가지고 운전할 일이 없어서 이런 트래픽을 잘 경험을 못해요. 오토바이 안 타면 출근 자체가 불가능하겠다. 자, 여기 보이는 게 교통경찰 시톰이라는 분들이고요. 예전에는 한국 교민들 돈을 엄청 많이 뜯었는데 요즘에는 좀 뒷돈 받는 시톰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현저히 줄었어요. 한국인 차라는 걸 기억해놓고 맨날 잡았는데 특히 막탄 지역 진짜 심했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현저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 부정부패들이 아직까지 없지는 않아요. 자, 빌딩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얄라, 여기가 아얄라고요. 여기 캐스트 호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빌딩이 저희 가게입니다. Bye. 네. 도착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Yes, sir. Thank you. Bye bye. 단체 예약이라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미 손님들이 와 계시네.
왜? 그릴판 없어? Last night. 아이고. 그릴판 안 닦아놓고 갔구만. 아유. 홍사마니 yesterday no grill pan 바스바스하고 왔네. 아유. 저희 1호점 로멜입니다. 로멜, kumusta? 아, <laughs> house no problem this time? Wala. 에테 long time no see. <laughs> 맨날 집에 출근하는데 못 봐요. 아, 안녕 빅터. 빅터도 1호점에서 왔네. 막탄. 막탄 2호점에서 또 왔고, 라플라포. 여기 또 2호점 cashier. Hi, 안녕. 사마카디야. <laughs> 2호점에서 많이 왔네. Day off karon? 아, 오케이. 멋있다. 이 오토바이 주차되어 있는 거 보세요. <laughs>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 주차장에 오토바이로 꽉 차야 돼. 지금 여기 손님들 꽉 차 있는데 아마 여기 주차장 몰라가지고 지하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신 분도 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주차가 돼야 됩니다. Only you late. Penalty.
Violation paper.
Yeah, Roy. Violation paper. Only see late, no?
Oh, yeah. Only Ma'am Candice late.
No violation paper.
No free meal.
No free meal. No disease. 1 week.
Ay!
응.
It's okay. Rape na. Chance.
나.
<laughs>
정말.
Sir, purot na ba?
What?
Nini customer sir ba? Purot na.
홀로.
Prepare ko dali sir.
어, 오케이. 지금 주방 난리 났습니다. 여기 지금 80분 오면서 반나절 팔 거를 한 번에 다 팔아버려가지고 어제 저녁에 오늘 장사하려고 준비해놓은 재료들을 지금 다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존마이크랑 레테랑 비상 걸려가지고 11시 반부터 영업할 식재료들 지금 손질 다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몰라가지고 지금 staff room에다가 프랑클린 지금 대기 중입니다. 손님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찾아오기가 좀 어렵다네요. 알고 와도 이 건물에 삼겹살집이 있다는 예상을 깨고 삼겹살집이 있어버리니까 찾아오기가 힘든가 봐요. 언제쯤 유명해질라나. 제가 봤을 때 한 달 정도는 더 지나야 저희 가게가 좀 유명해지지 않을까. 그래도 아침부터 fully book 한번 하고 시작하니까 기분 좋습니다. 저희가 이 exhaust를 이렇게 저기 보면 모터 보이죠? 저 모터로 뱉어내면 여기 빌딩에서 들어오는 파이프가 있거든요. 이거를 환풍기를 켜줘야 이게 뱉어내는 만큼 밖으로 빠져나가는데 메인 파이프에서 연기를 빌딩 밖으로 못 뱉어내니까 저희가 뱉어낸 연기가 여기서 계속 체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자욱했었는데 로이로이가 지금 빌딩에 두 번 뛰어가가지고 매장이 이렇게 다시 공기가 깨끗해졌습니다. 야, 여기가 charcoal room은 제일 관리 잘하네. 정말 깨끗하다. 와, good management. 야, 분위기가 거의 식당 마무리하는 분위기인데. We will close or open?
Diretso na ni open.
오늘은 직원들한테 시급 3,000원으로 계산해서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거의 하루 일당이 나올 거예요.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루 일당이. 자, 이제 청소만 남았습니다. 2시간 잠깐 일하고 100만원 넘게 매상 올렸습니다. 아, 진짜 술을 엄청나게 드셔주시네. 저희가 술을 이만큼 파는 가게가 아니거든요, 사실. 인원수에 비해 매출이 많은 게 음료랑 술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All dishwashing and then go home. 아, 이제 다시 오늘 장사 준비합니다. 점심 장사부터인데 아직 월요일 근무자가 출근하려면 35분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직원들 출근하기 전까지 여기 있는 거 싹 다 정리를 하고, 월요일 근무자가 오늘 하루 종일 일할 때 이제 조금 피곤하지 않게끔 정리를 싹 해주고 갈 예정입니다. Mactan and here, asa nindot?
I'm here, sir.
Here? You wanna transfer?
Very far, sir.
Very far. Asa nindot? Mactan or here?
Maybe here, sir.
Asa nindot? Here or there?
Here, sir.
Here more good. Asa nindot? Diri or Mactan?
There, sir.
아.
Dakto na kasi.
아. <laughs> 어? 아침부터 너무 일찍 일어나서 피곤해 죽겠습니다. 근데 기분은 좋네요. 아마 2월 초에도 여기 많은 콜센터 지역이 24시간 운영하는데 이교대다 보니까 아침에 끝나서 여기를 이용을 못 하시는 고객님들이 꽤 계세요. 그래서 콜센터 그 대표님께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침에 열어줄 수 있냐, 우리가 단체 회식을 하고 싶은데 2월 달에 똑같은 상황이에요. 아침에 좀 열어주면 여기서 회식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마 여기가 오피스 상권이고 콜센터가 많아서 앞으로 이런 일이 많을 겁니다. 혹시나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도 80명 넘어간다, 그럼 전화주세요. 됩니다. 전화주세요. 그리고 오늘 pay가 세서 나온 것도 있겠지만 쉬는 날인데 아무리 pay가 세도 자기 쉬는 날 아침을 이렇게 반납하고 일을 도와준 각 지점의 직원들 너무너무 고맙고, 딸리사이도 오기로 했었는데 제가 막판에 딸리사이점은 cancel을 했어요. 왜냐면 막탄점은 멀어서 저희가 프랑클린에 보내서 직원들을 셔틀을 띄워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딸리사이는 그 직원 2명 때문에 셔틀을 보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오지 말라 그랬습니다. 근데 워낙 베테랑들을 다 불러놓으니까 트래픽 없이 잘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여튼 자기 휴일을 반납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도와준 직원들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직원만 직원이 없어요. 세부 어딜 가도 아마 세부 사시는 교민분들 인정을 하실 겁니다. 저희 직원들 진짜 좋고 착하고 회사를 많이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도 직원들을 위해서 조금 컨텐츠를 직원들 위주로 이제 좀 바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어요. Hello, you late.
Yes.
No free meal.
With free meal.
I give you penalty 1 week no free meal.
Oh, but you're eating with me.
Not yet opening, we already making 50,000 pesos already.
Very good if like that, but one group.
이거 오픈하는 거 보고 going home 하자. Now almost no sleep. I need to sleep 2 hours and then today my friend birthday. 알았어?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ye bye. 아침에 다시 예약 받아요. Bye bye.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14 employee. Day off karon. Kinsa no day off. 레떼는 뭐 일을 안 하는데 뭐 노예. 아니, balay에서 sleep 할 거잖아. 너 sleeping 하고 inside stockroom. 너 2 p.m.에 sleep 좀 해. 어? Today tip share derecho. Do not tip box. Cashier derecho give salary야.
Yes, sir.
어, 오케이. Thank you. Very thank you.